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이 나타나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어느 계절인가요? 계절에 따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봄이 되면 사람들은 벚꽃, 진달래, 개나리 등 예쁜 꽃들을 보러 꽃구경을 가요. 여름이 되면 바다나 계곡으로 물놀이를 가기도 하고 시원한 수박을 먹기도 하고 반소매 옷을 입어요. 가을이 되면 단풍이 물든 산으로 나들이를 가기도 하고 겨울이 되면 날씨가 추워서 두꺼운 옷을 입고 목도리를 하고 장갑을 껴요. 또 재미있는 썰매나 스키를 타기도 해요.